안녕하세요. 하늘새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항공기 객실 승무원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자료는 항공기 객실 승무원을 꿈꾸는 학생들의 대학 진학 또는 취업 준비생을 위한 기본적인 자료이며, 보다 정확한 자료는 관련학교 또는 항공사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이메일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먼저 객실 승무원이란 항공안전법 제2조에 보면 항공기에 탑승하여 비상시 승객을 탈출시키는 등 승객의 안전을 위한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기내의 보안장비 점검 및 항공기 보안검색, 기내 수화물 등 탑재 상황을 파악하고 승객들에게 안전에 관련된 브리핑을 실시합니다. 객실 승무원은 승객들이 항공기의 탑승 시점부터 하기 시점까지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 기내 안전관리 및 대고객 서비스에 대한 업무를 담당합니다. 객실 승무원은 또한 항공사의 대표 이미지 및 국내외 여행하는 수많은 외국인에 대한 민간 외교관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어서 객실 승무원의 주요 업무를 보겠습니다. 객실 승무원의 주요 업무는 이륙 전과 비행 중과 착륙, 준비 시까지 나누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이륙 전에 보면 국내선이나 국제선 각각 1시간이나 2시간 전에 객실 사무장 주재하에 브리핑을 실시하는데요. 이 브리핑에서는 업무 분담, 용무 및 필수 휴대품 점검, 유의사항 및 신규 업무 지식 등 지시사항을 숙지하며 항공기 안전운항을 위해 기장과 긴밀한 협조를 통해서 운항 중 승객의 안전과 쾌적한 비행환경 조성 및 유지 책임이 있으며, 기장의 주관하에 목적지나 비행시간, 항로 및 기상조건, 기타 유의사항에 대한 지시사항도 숙지를 해야 합니다. 출발 전에 승객보다 먼저 항공기에 탑승해서 비상장비나 기내시설 이상 유무, 기내용품 수량 및 탑재 여부, 의료장비, 기내 청결 등 객실 서비스에 관한 제반사항을 준비해야 합니다. 사무장의 탑승 지시에 따라 승객들의 탑승을 돕고 안전벨트나 구명복, 산소마스크, 비상탈출구의 사용 방법 등 시범 및 안전 관련 영상을 상영해 주기도 합니다.
이어서 객실 승무원의 주요 업무 중에서 비행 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륙 준비를 위한 좌석을 안내하거나 좌석 벨트를 확인하고 기내에 이동물질이 없는지 고정해야 하며 휴대전화 등 비행 모드 상태도 확인해야 합니다. 승객의 요청에 따라서 읽을거리나 음료 및 식사, 헤드폰 제공, 기내 방송 및 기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에 대한 조작 방법도 안내를 하시겠습니다. 입국 관련 서류 점검이나 세관 신고, 기내 면세품 판매 등 승객의 편안한 여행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비행 중에 기내 승객 편의 도모 및 환자 발생 시 케어를 등을 해야 하며 승객들에게 전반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객실 승무원의 주요 업무 중에서 착륙 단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지 공항 도착 시 착륙 안내 방송이 나오면 최종 점검을 실시하고 이동 물질을 고정하고 승객 좌석 벨트 확인 등 착륙 준비를 하며 착륙을 하고 나면 승객 하기를 돕고 객실 상태나 승객의 분실물 등 점검하며 기타 운항 관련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비상시에는 승객들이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객실 승무원의 임무이자 책임이기도 합니다. 항공기가 육지 및 수상 등 비상 착륙 시에는 신속하고 안전하게 승객의 탈출을 유도해야 합니다. 하늘새의 항공 이야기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의 아낌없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보다 유익한 자료를 만들고자 노력하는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되며 나아가 여러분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객실 승무원이 되려면 항공사의 공개 채용에 입사해야 되는데요. 항공사의 공개 채용에 입사하고 나면 양성교육 및 인턴 과정이 해당 항공사에 따라서 1년에서 2년 사이에 이루어지고 있으며 1년에서 2년 사이에 인턴 과정이 수료되고 나면 정규 직원으로 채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전문대학 및 4년제 대학교에서 어문계열 항공운항학과나 항공비서과, 항공관광학과나 항공서비스학과, 항공스튜어디스과에 졸업을 하게 되면 보다 항공사 공개 채용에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객실 승무원이 되려면 해외여행에 결격 사유가 없어야 하는데요. 해외여행에 결격 사유가 없다는 것은 여권 발급에 문제가 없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항공사에 따라서 어학시험 자격을 요구하기도 하고 있으며 영어 구술 성적 우수자나 태권도나 검도, 유도, 합기도 등 무술 유단자는 전형 시에 다음은 객실 승무원의 채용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형 절차를 알아보면 서류 전형, 1차 면접, 2차 면접, 2차 면접에서는 영어 구술 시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체력이나 수영에 대한 테스트, 그 다음에 3차 면접, 그리고 건강진단이 끝나면 최종 합격 여부가 결정되겠습니다. 국내 항공사는 1년에 2회 정도 공개 채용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서비스직이란 특성상의 단정한 외모와 고객지향적인 인성, 서비스 마인드, 소통 역량, 체력, 어학실력 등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체 조건에는 특별한 제한사항은 없으나 교정시력이 1.0 이상이 되어야 되며 신장 대신에 arm reach라고 해서 손을 뻗었을 경우에 닿을 수 있는 한도를 측정하기도 합니다. 외국 항공사의 경우에는 영어 면접을 보며 수시 채용을 선호하는 특성이 있으므로 수시로 정보 수집이 중요하다라고 보겠습니다. 이어서 객실 승무원에 필요한 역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객실 승무원에 필요한 역량으로는 앞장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서비스직이라는 특성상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는 센스와 친절하고 상냥한 태도, 고객을 향한 따뜻한 마음과 정성이 필요하겠으며 장시간 제한된 공간 내에서 팀 단위로 비행 특성상의 협업 정신과 협동 정신, 그리고 원만한 대인관계 및 성격이 요구되기도 합니다. 장시간 비행에 따라서 시차도 변경이 되고 근무 스케줄도 상당히 불규칙하기 때문에 체력 유지관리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겠습니다. 또한 외국인 등 다양한 경험의 고객을 상대로 하고 있음에 따라서 국제적인 감각과 매너가 겸비되어야 하며 대인관계 능력과 외국어 구사 능력 또한 필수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객실 승무원의 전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객실 승무원은 먼저 승무원, 그리고 선임 승무원, 그리고 부사무장, 사무장, 선임 사무장, 수석 사무장 단계로 승무원에 대해서 직급 체계가 있겠고요. 나아가서 기내의 비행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객실 훈련원, 즉 객실 훈련팀의 교관으로 활동하거나 객실 안전에 관련된 교관이나 또한 서비스 기획 등 지상 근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관리자로서는 그룹장이나 파트장, 팀장 등 관리자로서 성장하기도 합니다. 다음에는 객실 승무원의 교육기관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4년제 대학과 전문대학으로 나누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년제 대학으로서는 가톨릭대, 경주대, 광주여자대, 극동대, 김천대, 대구한의대, 동신대, 동양대, 배재대, 서원대, 세명대, 세한대, 영산대, 중부대, 중원대, 청운대, 초당대, 한국교통대, 한서대, 호남대, 호서대, 호원대, 서울문화예술대가 있으며 전문대학으로서는 강동대, 강원도립대, 경남정보대, 경북대, 경인여자대, 대림대, 동남보건대, 동서울대, 동원대, 두원공과대, 백석문화대, 그리고 백석예술대, 부산여대, 부천대, 서영대, 수원과학대, 신구대, 연성대, 인하공전, 또한 장안대, 재능대, 정화예술대, 충청대, 크레센도국제대, 한국관광대, 한국영상대, 한양여자대, 구미대, 서정대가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다음은 객실 승무원의 채용 안내되었던 부분을 항공사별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지원서 접수 방법에는 해당 항공사의 채용 홈페이지를 통해서 인터넷으로 접수하고 있으며 우편이나 방문이나 이메일을 통해서 접수는 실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원 자격을 한번 보겠는데요. 해외여행의 결격 사유가 없어야 되고 남자의 경우는 병역을 필했거나 또는 면제자가 해당되겠으며 교정 시력으로서는 1.0 이상인 자가 해당되며 기졸업자거나 또는 졸업 예정자가 해당되며 영어는 토익 550점 또는 토익 스피킹 레벨 6 또는 오픽 레벨 IM 이상 취득한 자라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동권 관련해 있는 자격 취득 일자는 채용 안내가 나가는 기준일을 기준으로 해서 해당 항공사에서 명시한 이후에 응시한 국내 시험에만 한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지원서 접수 방법으로서는 서류 전형과 1차 면접, 2차 면접, 체력 수영 테스트, 3차 면접, 건강검진, 최종 합격 등으로 되어 있으며 제출 서류를 한번 볼 것 같으면 어학 성적표 원본, 최종학교 성적증명서, 졸업 예정 또는 재학증명서, 석사학위 이상 소지자는 대학 이상 전학력 졸업 및 성적증명서를 제출해야 되며 기타 자격증 사본도 제출해야 됩니다. 기타 사항으로서는 국가보훈대상자는 관계 법령에 의거하여 우대하며 영어 구술 성적 우수자는 전형시 우대하며 태권도, 검도, 유도, 합기도 등 무술 유전자도 전형시 우대하고 있습니다. 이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2년간 인턴으로 근무 후 소정의 심사를 거쳐서 정규직으로 전환 가능합니다라고 명시되어 있으며 일정 및 전형 절차는 당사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다고 되어 있고, 원서 접수 마감일에는 지원자 급증으로 인해 접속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조기에 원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위에 나와 있는 제출 서류나 기타 사항에 나와 있는 우대 사항에 관련된 증빙 서류들은 사전에 미리미리 준비해 두면 채용 안내가 나왔을 때 바로 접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어서 다른 A항공사에 대해서 채용 안내되었던 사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 근무 조건으로 보면 당사에서 항공기에 탑승하여 기내 안전 및 대고객 서비스 업무를 담당한다라고 명시되어 있고, 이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인턴 사원으로 1년간 근무 후 소정의 심사를 거쳐서 정규직으로 전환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죠. 앞장에서 보았던 항공사는 인턴 사원으로 2년인데 반하여 A항공사는 인턴 사원으로 1년간 근무하는 것에 차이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응시 자격은 앞에 나와 있던 K항공사하고 대동소이한데요. 학력은 기졸업자나 졸업 예정자라고 되어 있고요. 전공은 제한이 없다라고 명시되어 있으며, 어학은 국내 정기 토익 성적을 소지하신 분 되어 있으며, 토익 성적 미소지자나 해외 토익 소지자나 응시가 자체가 불가하도록 되어 있으며, 어학 성적 우수자는 전형시 우대합니다 라고 나와 있으며, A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신체 자격에 대해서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기내 안전 및 서비스 업무에 적합한 신체 조건을 갖춘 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교정 시력은 1.0 이상 권장을 하고 있으며, 라식이나 라섹 수술의 경우에는 3개월 이상 경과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는 마찬가지로 병역을 피하였거나 면제된 분 이렇게 되어 있으며, 해외여행의 결격 사유가 없는 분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 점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전형 과정을 한번 볼 것 같으면 온라인으로 역시 지원하고 있죠. 1차 면접, 2차 면접, 건강검진, 체력검진, 그 다음에 인성검사, 최종 종합합격자 발표 등으로 이루어질 수 있고요. 기타 사항으로서 국가보훈 대상자는 관계법에 의대한다라고 나와 있으며, 취업보호 대상자도 증명원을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원서의 허위 기재 사실이 판명될 경우 전형 중단 및 입사 취소는 물론 향후 당사 지원 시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하늘새 항공 이야기 중 객실 승무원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 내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으며, 여러분의 아낌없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당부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항공 관제사에 대하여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